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아침에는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먼저 예수님께서는, 어, 맹인을 고치시는, 보지 못하는 자들을 고치시는 이야기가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떠나가실 때에 두 맹인이 따라왔답니다. 그리고 소리를 질러서, 어, 말하기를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그렇게 외치게 되었답니다. 사람들의, 에, 비웃는 소리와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려는 이 소경 거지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내쫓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이 두 맹인들은 소리 지르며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그렇게 외치고 또 외치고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의 자세를 본받는 것이 필요해 보이는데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아마도 그 집은, 어, 세리 마태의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그 집에 들어가실 때에 맹인들의 예수님께 나와, 아, 나, 나아오게 되었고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어보시고 있습니다. 뭐라고 물어보시냐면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문제를 어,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의 보지 못하는 것을 고쳐주실 줄을 믿느냐라고 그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여 그러하오이다 라고 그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는데 어, 예수님이 어, 메시아, 즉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이심을 알고 그 예수님께서 자신의 문제, 즉 보지 못하는 맹인된 자신들을 고쳐주실 것을 그렇게 믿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다윗의 자손이라고 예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부르고 있냐 생각해 본다면 성경에는, 특별히 구약 성경에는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이고 메시아가 그렇게 오실 것이고 그 메시아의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는 맹인들이 눈이 밝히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사야 삼십오 장 오 절과 같은 말씀에 보면 그때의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그 예언들을 하고 있는데 이 사실을 아마도 알고 있었을, 그리고 예수님의 기적들, 기적을 행하시는 모습을 보았던 그 맹인들은 자신들의 이 곤고한 문제를 가지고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는 이 마음과 믿음을 확인하신 후 예수님은 이렇게 선언하시고 계시지요. 이십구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궁극적인 원인이 아닐지라도 예수님은 때때로 어, 그 사람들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신학적 지식을 뛰어넘는 것이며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뛰어넘어 예수님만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신뢰하는 그런 태도일 것입니다. 이 믿음이 때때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예수님께 기도할 때에 어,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만 때때로 그렇지 못하고 기도는 다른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하나로 전락할 때가 있지요. 사랑하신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전적인 신뢰이라면 예수님만이 해결할 수 있는, 예수님만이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신뢰, 그 굳건한 신뢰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 내 너희의 믿음대로 되라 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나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의 유일하신 주인이시며 우리의 곤고함을 고치시는 예수님을 그 믿음으로, 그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선포 이후에 곧바로 그들의 눈들이 밝아졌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기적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만이 참 메시아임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왕이시요 참 메시아이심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건이 삼십이 절부터 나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서 말 못한 사람을 고치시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데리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 이 사람이 말 못하게 된 원인은 귀신 때문이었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삼십삼 절 말씀에 귀신이 쫓겨나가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 기적의 사건을 구체적으로 묘사하는 것에 관심을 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의 반응에 대해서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놀랍게 여겼고 이스라엘 가운데 이러한 일을 본 적이 없다고 하면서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놀라워하거나 같이 감사하거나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바알세불 집혔다라고 사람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성경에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낸 사건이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보여준 사건이 아니고 오히려 귀신 들려서 귀신이 귀신을 쫓아내는 일이다라고 그렇게 모순적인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신 여러분, 귀신이 귀신을 왜 쫓아내겠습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것은 불가능한데 분명한 기적의 사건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질투와 질시, 그러한 마음들은 예수님의 분명한 기적마저도 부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일은 성경에서 특별히 복음서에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영적 전쟁의 차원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즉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지요. 공중권세 잡은 마귀의 권세를 쫓아 내버리는 것, 그건 하나님의 메시아의 중요한 사역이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은 그러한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영적 전쟁의 한 복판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공중권세 잡은 자와 싸워 이길 만한 능력도 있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삼십오 절 삼십팔 절에 보면 그 예수님의 이러한 사역을 이제 마무리, 마무리가 아니고 예수님의 이 사역을 요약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본문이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모든 병, 그로부터 시작되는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적들을 행하시는 근원적인 그 마음, 그 동기가 무엇인가 삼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불쌍히 여기시고 계십니까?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양들이 생존할 수 있는 어, 유일한 수단은 목자를 따라가는 것이고 목자의 인도를 따라가는 것이 바로 양들의 생존 방식인데, 그 양들이 목자가 없으니 얼마나 고생하며 얼마나 기진하겠습니까? 예수님이야말로 참 목자 되시고 생명 바쳐서 그들의 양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분이라고 오늘 성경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그 마음의 중심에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다라고 하는 말은, 이 말은 헬라어 단어보다 좀 약한 번역인 것 같은데요. 이 헬라어 말로 불쌍히 여기다라고 하는 말의 뜻은 창자가 끊어지다라고 하는 의미랍니다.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 그것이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이 소경들처럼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참 목자 되신 예수님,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이 예수님이야말로 삶의 기진함과 고생함을 가져가시고 오히려 우리 말씀 안에 참 행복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다라고 한 사실을 믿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영적 전쟁을 통하여 우리는 날마다 승리하신 예수님의 승리를 선포하고 이 땅 가운데 가져오는 그리스도인의 제자가 되어야 할 것이라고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시면서 이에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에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라고 요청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알곡들을 거두어 창고 안에 모으듯 당신의 백성들을 모을 추수할 일꾼들을 아버지 하나님께 요청하라고 그렇게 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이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어, 마지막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추수할 일꾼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에, 백성들을 천국 복음을 가르치고 전파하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칠 만한 당신의 또 다른 제자들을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그 길로 초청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는데요. 참 다윗의 자손이요 왕이신 메시아이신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십시다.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말과 믿음이 얼마나 다른지를 살펴보고 실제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 그래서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길 바라는데, 너희 믿음대로 되라 라고 하시는 그 은혜로운 선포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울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승리하신 여러분 되길 바라고, 영적 전쟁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